아, 저희 셋 중에 지금 스파이가 있습니다.
예. 예. 그렇겠죠.
진실의 씨가 한번 표정으로 나는 스파이다.
예.
<laughs>
자!
자, 저희는 지금 마리아 친구들 집에 와 있습니다. 아니, 그래서 지금 촬영을 좀 하려고 하는데 다들 모이기가 이렇게 힘듭니까?
아니 지금 빨리 준비됐습니다.
아, 저 지금 완전 준비되어 있어요.
지금 빨리.
저 분량 1등으로 부탁드릴게요.
비켜주세요.
마리아님, 그 우리 영상 찍는데 좀 올려주세요, 텐션 좀.
네. 아니 잠깐 지금 찍는 거였어요?
제 거야, 제 카메라 내 거야, 내 카메라 내 거야.
자, 여러분 다 모이셨죠? 모이셨으면 설명을 할게요.
네.
스파이를 검거하라 입니다.
스파이를 검거하라고요?
아, 스파이를 찾으면 되는 거야?
네, 각 팀 3명씩 팀으로 나눠서 미션을 진행할 건데요.
아.
네네.
무조건 자기 팀 이겨겠죠?
네.
근데 각 팀에는 스파이가 한 명씩 숨어 있습니다.
아,
아.
아, 그 스파이를 잡으라고요?
네, 자, 근데 오늘 지는 팀이 밥 사는 거예요, 저녁밥.
어.
지는 팀이 저녁밥을 사는데, 네?
잘 먹을게요.
뭘 잘 먹어요, 뭘?
네, 이렇게 팍 나는 거 아니에요?
팀 어떻게 돼?
팀이 어떻게 되는 거예요?
팀은 저기 가서 뽑으면 되는데 이게 좀 룰이 어려워요.
아, 이게 아예 뽑는 거예요?
스파이는 원래 만약에 토니님 팀에 스파이가 있다면 그 스파이는 토니님 팀이 아니겠죠?
예. 그죠?
이쪽으로 넘어가는 거죠.
아.
네, 마지막 결과를 보고도 이쪽으로 넘어가는 거고.
아, 제가 꼭 걸렸으면 좋겠네요. 약간 뭐 임포스터 같은 느낌?
스파이.
만약에 스파이가 잡히잖아요?
그럼 스파이도 밥 사야죠.
네!
그죠?
역시 기획자.
자, 갑시다.
역시 기획자.
분량 부탁드려요.
네. 자, 저쪽에 보시면 쪽지가 있는 상자가 있을 거예요. 거기에 자기가 어느 팀인지 아니면 스파이인지 적혀 있습니다.
최첨단인데요?
<laughs>
토깽이는 최첨단 클래스. 아.
자, 나리 먼저 갈 거예요? 자, 표정을 보고 예측을 해주셔야 돼요.
표정 잘 봐야 돼. 표정 잘 봐야 돼.
자, 이 삐죽거리고 있어요, 지금.
아니, 저기.
아니, 신기한 게 표정만 보여.
네. 맞아요.
너무 최첨단이에요.
표정이 어땠어요?
몰라요.
무표정,
표정이 없어요.
무표정?
무표정.
포커페이스 하시는데.
자, 주머니에다 꼭 넣으세요.
자, 무슨 팀 되셨습니까? 토끼팀이에요? 나린이 토끼팀이래요. 자, 우리 다린이.
저는 한번 임포스터는 좀 되고 싶긴 해요. 이게 바로 임포스터 같습니다. 아니면은 시민?
다린이.
표정 잘 봐야 돼.
웃는데? 저 무슨 표정이지?
아, 모르겠네요.
진짜 모르겠네.
모르겠네요.
아니, 스파이, 스파이, 스파이 impostor.
아.
되게 기분이 안
내가 드디어 impostor.
빨리 오세요.
좋아.
아, 내가 지금
기분이 안 좋아. 아까 다린이가 스파이 하기 싫다 그랬거든.
스파이래.
무슨 팀이세요?
나? 말팀.
아, 말팀.
아, 이거 제가 하면 됩니까?
네, 마리아님 출발하십니다.
마리아나
왜 엎드려서? 아, 키가 안 닿네요. 예. 아이들 키에 맞춰서.
아니, 표정을 안 보이게 하려고.
아, 표정 안 보여. 아, 연기야, 연기야. 연기 같아, 연기.
제가 볼 때는 그냥 일반이야. 스파이 아니야.
스파이 아니야.
됐고 그냥 빨리 오세요.
아니,
빨리 오세요.
연기하시는데? 뭐 하시는 거죠?
오, 좋았어요, 좋았어. 아, 토깽이네를 위해서 웃겨주시려고. 아.
와, 무슨 팀이십니까?
저는 스파이입니다.
뭐야?
아, 토끼팀이요, 토끼팀.
아, 토끼팀.
아니, 분량 확보하려고 그런 데 하지 마요, 진짜.
같은 팀.
분량 확보하려고.
저기요, 토끼팀 저리 가세요.
좀 평범하게 걸으세요, 평범하게.
어떻게 마리아님이 토끼팀 됐어.
진짜. 아니, 일부러 특이하게 해서 분량 확보하려고, 진짜.
다녀오세요. 이러고 넘어진다, 이제. <laughs> 치마구멍. 진짜. 전혀 모르겠는데? 어떠세요?
아니, 일반 사람, 일반 사람.
일반 사람이에요?
네, 일반이에요, 일반이에요.
일반, 일반.
일반이에요.
일반.
자,
스파이.
어느 팀이세요?
저 말팀입니다.
아, 말팀! 다민이랑 같이 서주시면 됩니다.
갔다 오시죠.
저 갔다 올게요.
네, 갔다 오시죠.
근데 있잖아요.
참고로 저는 스파이 뽑히고 싶어요.
말팀이 더 많을 수.
아, 빨리 갔다 와요. 에?
저는요, 스파이를 하고 싶어요. 스파이 나와라.
자, 됐나요?
네.
아, 참.
저는 말팀입니다.
예. 마지막입니다. 제가 남은 종이 한 장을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분은요, 스파이 아니어도 스파이 같아요. 잘 봐야 돼요.
저는 요겁니다.
스파이야, 스파이.
네, 스파이 아닌 것 같은데.
왜?
아닌 것 같은데.
자, 어떤 것 같아요?
네?
저 어떤 것 같아요?
스파이, 스파이,
토끼팀이잖아요.
토끼팀인 건 알아요.
스파이.
스파이 아니죠?
예?
아, 저희 셋 중에 지금 스파이가 있습니다.
예. 예. 그렇겠죠.
진실의 씨가 한번 표정으로 나는 스파이다.
예.
<laughs>
자, 마리아 삼촌이 지금 아빠로 몰고 들어가고 있는 거야. 잘 생각해. 근데 너가 스파일 수도 있는 거고 아빠가 될 수도 있는데 지금 딱 보니까 이상해.
자, 미션은 총 3가지입니다. 첫 번째 미션.
예. 예.
토끼팀부터 진행하실 건데요.
예.
한 분씩 이렇게 쓰셔서 코끼리 코
근데 미션 해결하면 뭐가 좋은 거예요?
이기면 밥 얻어먹는.
이기는 거죠. 아니 이거 당연한 거 아니에요?
저기 끼야님, 마리아님 약점, 약점. <laughs> 마리아님 약점.
잠깐, 아, 저는 무조건 스파이만 찾을 생각이 있어가지고.
지려고 하는 거야 이번
스파인가? 10바퀴 도시고요. 좀 떨어지세요.
예? 코끼리 코로 열 바퀴.
10바퀴 도시고 여기 보면 나무가 있어요.
예.
여기로 세 분이 5초 내에 모여주시면 됩니다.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열, 1, 2, 3.
이상해! 이상해, 이상해! 뭐 하는 거야? 예? 잠깐만요. 아니 그 정도로
아, 제가 어지럼이 약해요.
진짜요?
아니 저기요, 마리아님 밥을 사고 싶으신 것 같은데.
아, 3초, 3초, 3초.
네, 성공입니다.
우리가 이겨야 되니까 2초 안에 와야죠.
아, 무승부일 수도 있죠. 5초 안에만 들어.
지금 지고 싶은 거죠?
에?
지고 싶은 거죠?
아니죠.
아, 수상한데.
내가 오빠 5초 안에 들어오는 거랑 2초 안에 들어오는 거 뭐가 더 쉬워?
아니, 여기가 3초니까.
오빠라니요, 토미한테. 시작합니다.
시작.
시작.
돌아.
아, 왜 숫자 안 세?
4.
6, 7, 8, 9, 10,
8, 8, 9, 9, 10.
11, 1, 2, 3, 4, 5.
이 스파이야!
잠깐만요.
스파이야! 스파이 아니야!
스파이 아니고요. 저 진짜 어지러움 많이 타요.
스파이야!
이 마리아 팀은 누가 스파인지 솔직히 잘 모르겠어요.
토끼님이죠. 아까 딱 대놓고 막 뽀끄박끄 넘어진 거 못 봤어요?
응? 그렇긴 했어요.
아니 오빠 알잖아요. 나 되게 많다는 거.
네, 어지러움 많이 타는 거. 그래서 진짜 같기도 해요.
아니야, 일부러 갑자기 철바닥 이러는 거예요, 진짜.
스파이가 아니라.
자꾸 저를 몰아가시는 것 같은데요.
엄마 원래 코끼리 코 5바퀴만
저 엄청 열정적으로 토깽이 손잡고 들어간 거 못 봤어요? 나 진짜.
그건 일부러 페이크.
1, 2, 3, 4.
자, 그거는 됐고, 나리나, 우리 팀, 토끼 팀의 스파이는 누굴 것 같아? 딱 봐도 티가 나지 않냐?
티나.
어? <laughs> 잠깐만, 잠깐만. 딱 봐도 티 나지 않아요?
티나. 지금 여기 안 계신 분.
예?
아니야, 잠깐.
여기 안 계신 분 티나.
이상해, 이상해. 뭐 하는 거야?
아!
자, 두 번째 미션은요.
예.
네.
고요 속의 외침과 몸으로 말해요가 합해진 거예요.
예. 예.
팀 중에 한 명은 헤드폰을 끼시고 정답을 맞히셔야 하고요.
예.
한 분은 단어를 입으로 말하고 한 분은 그 단어를 몸으로 설명해 주시면 됩니다.
잠깐만, 국민아, 너 너무 <laughs> 국민아, 괜찮아? 아니, 뭐라 그러죠? 마피아. 좀 잘 좀 부탁드릴게요. 예?
아니 왜 그러세요?
티가 너무 나서 그래요.
스파이. 아니 스파이시면서 왜 그러세요?
잘 좀 부탁드릴게요.
지금 가소롭다고 웃고 있는 거 아니야?
마리아님.
둘 다 얘가 스파인데 지금.
그래요? 저는 요겁니다.
어?
시작!
어?
시작!
어?
시작!
땅! 강! 아! 지!
강아지?
땅! 강! 아! 지!
스파이 같은데? 몸 표현을 이걸 알아요.
야, 똑바로 안 해!
두더지.
땅! 땅! 강! 아! 지!
아 지금 20초 20초 20초.
아니, 왜 몰라, 왜 몰라?
아 패스 없어, 패스 없어요.
강아지까지 해놓고 왜 몰라?
몰라, 안 들려. 안 들려.
땅! 강! 아! 지!
강아지.
아니, 땅!
스파이가?
땅! 강! 아! 지! 모두 가지 말라고! 땅! 강! 아! 지!
강아지.
아니 스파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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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땅.
자. 땡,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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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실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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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실패.
그거 마피아야. 아니. 어?
아 스파이가 약간 스파이 같아요. 네 글자인데 자꾸 강아지만 얘기해.
이상한데? 그러니까 제가 땅, 강, 아, 지 이랬는데
아니 그게 아니고. 아니 강아지만 아니 땅강아지를 어떻게 알죠? 땅강아지라는 존재를 몰랐어요. 이거 진짜
모르다니요! 강아지를 모르다니.
일단은 끼야님 이상했어요.
잠깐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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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요.
다린이도 이상했고.
저 있잖아요.
안돼 이거는.
예.
토깽님에 대한 오해를 풀었어요. 토깽님 분명히 강아지라고 얘기했는데 제가 땅강아지를 몰라서 못 맞춘 거거든요. 근데 얘가 계속 이런 거라니까 도대체 거야.
그러니까.
아 여기서 그러면 잠깐만.
네.
지금 나린이가 지금 무조건 자기 하겠다고 그러고 약간 스파이 느낌이 나요.
예.
먼저 하겠다고 하는 느낌이, 제가 먼저 하겠다고 하니까 지금 약간 나는 문제를 못 맞춰야 돼 라는 약간.
자, 자.
자, 준비 시작!
한, 바. 한, 바.
너무 어렵다.
뭐가 어려워?
뭐가 어려워요? 한. 아, 그렇지. 그렇지.
맞췄어?
맞췄어요.
아 이거
끝났어요.
끝난 거야, 끝난 거야.
끝난 거예요. 끝난 거예요. 저희가 이겼어요.
저희 팀 이겼잖아요.
이겼어요.
이겼어요.
되게 씁쓸해.
그러니까 아니 잠깐만요.
아, 왜요?
좋아하는 게 되게 어색한데?
그러니까요.
<laughs>
왜 이렇게 씁쓸해 보여요?
아버지 잘했어. 나린아, 너 잘했어.
아버지 잘한 건 뭐지? 잠깐 아버지
잠깐 우리 팀 그러면 진 거예요?
이거 여기서 스파이는 이제
예.
미션이 3개였는데
예.
아, 하나 더 있습니까?
2개 다 이겼잖아요.
아, 그래도 하나 해보시죠. 여기 그러면은 그 마지막 게임은 스파이를 고르는 걸로 집중을 해가지고 게임 마지막 게임을 한번 합시다.
막판 이게 막판 이게 막판. 그럼 스파이가 지겠어요? 자기가? 여기서
그럼요, 안 지죠? 이미 결론 났는데? 막판 뒤집기 합시다.
막판 뒤집기 해야죠.
그래요, 그러면.
다 필요 없고 앞에 거 그냥
예. 그래요.
<laughs> 무효야?
그러니까 그러면 여태까지 왜 이긴 거야, 우리? 왜 이긴 거야?
그러니까 적당히 1대1로 이겼어야죠.
네.
마지막 거?
네.
마지막 거?
막판 뒤집기.
마지막 걸로 뒤집게요. 마지막 게 3점.
네, 좋아, 좋아요.
그래요. 그래요.
알겠습니다. 자, 마지막 막판 뒤집기 3점짜리
막판 뒤집기입니다.
아,
미션이에요.
예.
이거는 네, 상대팀이
우리 진짜 이겨야 돼요. 이겨야 돼요.
네, 이거
문제를 내주는 건데 네 글자를 내주는 거예요.
예.
예를 들어 제가 이고
예. 예.
아나.
이런 식으로 조합을 해서 대답을 하시는데 다 다른 단어를 드릴 겁니다.
그렇지. 저 이런 거 잘 못하는데 큰일이네, 이거.
누구 먼저 할까요?
아니 우리가 질문을 내야죠.
아, 우리
나도 아는 것밖에
각자
퀴즈 하나씩.
못하는데.
서로 서로.
아, 알겠습니다. 저희부터 할게요, 그러면.
아, 그래요?
네.
맞히시겠어요? 합니다. 1번, 2번, 3번 순서대로
예.
빨리 빨리 빨리
가요.
네.
빨리 빨리 빨리.
예.
허수!
아비!
수마!
스마트폰.
아, 제가 낼게요.
나는 그날
그래.
자, 어디부터 하실 거예요?
쉬운 거 했어.
네?
어디부터 하실 거예요?
끼아님이 똑똑하니까 끼아님부터 하죠.
예. 자, 하세요. 마리아님이 하세요.
와, 저는 어려운 거 안 했는데.
네, 네. 제가 할게요.
네.
율곡.
네?
율고.
2.
그렇지.
세종.
대왕.
샤브샤브 샤브샤브 샤브샤브.
뭐야?
답을 말해줘. 답을 말해줬어.
근데 일단 우리가 이겼어.
왜? 아니, 잠깐만요.
우리가
아니, 막판에 샤브샤브 이건 무슨 시츄에이션이에요?
아빠 왜 말해? 진짜 끝까지 말해.
아니, 샤브샤브를 왜 얘기해? 샤브만 얘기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자, 설명을 해드릴게요. 원래 각 팀은 이겨야 하지만 그 스파이는 그 팀을 지게 만드는 게 임무였어요.
네.
예.
근데 이 팀 졌잖아요.
여기 스파이 이겨야지.
졌으니까 여기 스파이는 잘한 거예요.
예.
그러니까 스파이 자수하시고 저희 팀으로 넘어오셔야 되는 거죠.
오케이,
아니, 스파이 지목을 해야죠. 난 누가 스파이인지 아는데.
스파이 지목은 이쪽 팀 스파이를 지목을 해야죠. 왜냐면 이쪽 팀 스파이가 자기 할 일을 제대로 못해서.
아, 우리 팀이니까.
네. 자, 저기 이쪽 스파이 이쪽으로 오세요.
먼저 저희 스파이부터 정할게요. 우리가 졌으니까 먼저 스파이.
오시죠.
뭐야.
스파이 아니에요?
나야.
아, 나린이야? 나린이야?
스파이는 누굴 것 같아? 딱 봐도 티가 나지 않냐?
티나.
어? <laughs> 잠깐만.
나린이가 지금 무조건 자기 하겠다고 그러고 약간 스파이 느낌이 나요.
예. 아니, 막판에 샤브샤브 이건 무슨 시츄에이션이에요?
왜 말해? 정답을?
죄송해요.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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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아니, 죄송해요. 마리아님.
아니, 네.
죄송해요.
솔직히 저는 스파이가 누군지 알고 있었습니다.
어머, 근데 왜 그러셨어요, 아까?
일부러 스파이를 이기게 해주고 싶었어요.
왜요?
나린이라서. 나린이라서.
왜 그러세요?
어머, 나린이가 스파이였어. 웬일이야. 완전. 완전.
아니, 와, 난 마리아님이라고 100% 확신을 했거든요.
어머, 소름 돋아.
근데 거기에서 또
아니, 근데 나린이 표정이 내가 너 스파이지.
예.
<laughs> 자, 일단 여기서 사는 건데 스파이를 두 분이서 우리 세 명 중에 스파이를 뽑으시면 두 분이 안 사는 거고요.
스파이. 네, 알겠습니다. 진짜?
네. 안 사는 거예요.
네.
안 사는 거예요.
스파이를 못 뽑으시면
네.
아, 네, 알겠습니다.
사는 거예요.
저희가 사는 거예요. 자,
자, 그쪽 팀 활약을 못한 스파이를 뽑아주시죠.
저는 스파이가 누군지 알 것 같아요.
죄송. 그래, 어느 분인 것 같으세요?
다린입니다. 다린이.
달인이라고요?
아빠는?
예?
저 해맑은 눈빛으로 아빠는?
<laughs> 자, 왜 울려고 해요?
아빠는 나라고 얘기 안 하겠지?
저기요.
표정이 갑자기 굳어졌어.
잘못 뽑으시면 두 분이 사야 되는 거예요.
예, 알아요.
네, 그럼 나는 포함 아니야?
너
다린아, 좀 웃어. <laughs> 좀 웃으라고. 지금 너 당황한 기색이 역력해.
아, 지금 연기하는 것 같은데요, 끼야는?
아닌 것 같아. 끼어낸 것 같은데, 나.
끼야는 연기하는 것 같아.
아니야, 저는 진짜 아니에요. 저 엄청 잘 맞춰 봤잖아요.
저도 아니에요.
지금 표정이 되게 어두워. 너 일로 와라.
잠깐만, 우리가 지금
너 일로 와.
아니, 잠깐!
왜요?
잠깐만!
왜요?
끼야닌 같아. 끼야니 아까 분명히 네 글자인데 계속 딱 강아지만 외쳤거든요. 말도 안 되게.
그러긴 해요.
응.
<laughs> 어차피 우리는 얻어먹어서 뭐. 괜찮아요, 누굴 뽑든.
지금 표정 봐요, 다리.
아니, 우리 솔직히 이게 있어요. 우리 다린이는 만약에 자기가 아니면은 나 아니야, 나 아니야 이래요.
아, 얘 스파이어도 그래요.
<laughs> 결정하도록 하겠습니다.
거봐, 응. 예, 어느 분으로 하실 겁니까?
달인입니다.
저도 다린이로 결정하겠습니다. 자, 스파이야 좀 잘 좀 하지. 왜 못했어? 말씀해주세요. 스파이인가? 보여주세요.
나 기억이 안 나.
기억이 안 나요? 기억이 안 난다는 건 또 뭐예요? 이것도 반전인가요? 자, 봅시다.
가요! 제가 열겠습니다.
자, 뭔가요?
뚜두두. 아, 제 표정 한번 봐보세요.
예, 뭔가요? 뭔가요? 뭔가요?
강, 아, 지.
11, 1, 2.
저는요, 스파이를 하고 싶어요.
뭔가요?
아, 스파이.
너 아까 어? 이럴 때부터 알아봤어. 이럴 때부터.
땅! 강! 아! 지!
자, 어쨌든 저쨌든 간에 다린이가 사야 되는데 다린이가 그렇게 그 용돈을 모아도 예, 그게 돈이 없어요.
아빠 짰어. 아빠 짰어. 아빠 짰어. 아빠 짰어.
어쩔 수 없어요. 그나마 좀 제가 좀 예, 제가 사겠습니다.
예! 토니님!
예, 제가 사겠습니다.
토깽이네.
와, 우럭 맞나요? 우럭이랑 족발.
와, 토니님. 아.
토니님 잘 먹겠습니다.
아, 나 참 맛있게 드세요.
잘 먹겠습니다.
아, 예.
오늘 분위기 너무 좋은 거 아니에요?
진짜 좋아 지금.
뒤에 저 모닥불이라고 그래야 되나? 우리 마리아님 난로까지.
잘 먹겠습니다, 토니님.
아, 별 말씀.
<laughs> 오늘 1등 공신이야. 스파이인 척.
스파이 1등 공식.
나린아, 잘 먹을게. 반전소녀. 응. 맛있게 드세요.
잘 먹겠습니다.
자, 오늘 밥 사셨으니까 엔딩, 홀로 단독 엔딩 기회를 드릴게요.
예.
<laughs> 좋은 거죠?
좋은 거예요, 나쁜 거예요?
분량 많이 나오고.
그래요?
네, 본인 분량 확보.
자, 일단은 뭐 어쨌거나 저쨌거나 마리아님하고 오래간만에 콘텐츠를 재밌게 찍었는데 우리 토린이 분들도 저희같이랑 행복한 주말 되시고 행복한 날 되시고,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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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말? 그거 주말에 안 올라가는데. <laughs>
식사 맛있게 하십시오.
네, 너는 안녕.
안녕.
안녕. 어디 안녕. 국리도 안녕. 안녕.